나 이거 저기 데킬라 시키지 말자니까 이거를 왜.
아, 이제 먹어.
아, 진짜 촌스러워가지고 데킬라 먹고 커피 먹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여기 저기 술 많잖아. 그 JMB도 있고 요즘에 뭐 진토닉 이런 게 그런 게 더 간지나지 무슨.
우리 춘자 먹고 싶다니까.
아니 춘자야 그게 아니라 요즘에 잭콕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훨씬 더.
아니야, 우리 춘자 우리 데킬라 좋아해. 우리 춘자 데킬라 좋아해.
그냥 호세 먹어.
아, 좋아.
나 이 멤버 너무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야, 소주보다 데킬라지. 요즘 누가 소주 먹어.
아,
야, 오늘도 야, 새끈하게 놀자. 야, 한 잔 빨아
야.
빠라 비리뽀.
삐리뽀. 아,
아.
아.
야, 난 이게 제일 좋아. 여기 완전 타들어가는 느낌이야.
아, 소금 먹어.
아.
데킬라 먹는데 누가 바로 나초를 먹어.
아니, 커피 먹었어.
커피 어떻게 먹었어?
또 싸워, 또 싸워.
이렇게 먹었지 그냥.
아, 졸라 멋없어. 아, 씨야. 아, 존나 멋없어. 누가 커피를 씨발 데킬라 그렇게 먹어. 씨야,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커피 딱 잡은 다음에 여기 올린 다음에 씨야, 이게 이게 간지지. <laughs> 아니, 춘자야. 아, 이 누나랑 같이 다니지 말라니까. 아, 아무것도 모르잖아. 뭐 자기 뭐 데킬라 어디서 들은 것만 있어서.
아,
그만 그만. 그래.
또 싸우지.
씨발 너 잘 논다 그래.
아, 왜 이래, 왜 이래.
싸움을 또
아, 또, 그만. 아, 왜 이래, 분위기. 좀 봐.
알려줘도 지랄이고.
야, 야.
오늘 먹고 텐션 올라가지고 기가 막히게 놀아보자. 춤추자 오늘.
담배 좀 줘.
누나 담배 없어요?
응. 소금.
네, 담배.
춘자는 담배 피지 마, 알았어? 나쁜 거 오빠가 다 할 거니까.
야, 잠깐만, 둘이 사귀는 거야?
어?
사겨?
아, 뭐.
기집애야!
아, 춘자, 오빠 얘기해, 오빠.
뭔데?
아니, 뭐. 아, 뭐. 아, 몇 번 좋은 느낌으로. 아, 뭐. 아, 저번 주에 같이 영화 봤어.
아!
아, 미쳤네.
이거 뭐.
안녕, 영화.
하나 물어볼게.
뭐.
영화 어디서 봤어?
아이씨. 아니, 신촌 CGV.
진짜 CGV 맞아?
아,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 야, 첫 만남에 누가 비디오방을 가? 그쵸, 노는 애들이 가는 거지, 그러는 거.
그리고 비디오방에서 안 놀면 존나 못 노는 새끼가 돼버려.
그래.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질 줄 알아. 거기도 밀폐된 공간인데.
밀폐된 공간에 사람 잡아먹겠더라. 누군가가 사람들이. 거기는 아니야. 예.
많이 무서웠나 봐.
그래.
뭐야?
아니야. 뭔 얘기하는 거야, 누나?
뭐야? 둘이 영화 봤어?
절대 우리는 영화 보는 사이 아니고 우리는 절대 그냥
살도 닿았어.
진도 빠르다 그러더니 여기는 뭐 진도가 혼인신고서 아직 작성했네, 다.
야!
너 비디오방 갔어?
갔긴 갔어. 솔직히 까놓고 해서 갔어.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이
얘 완전 적극적이죠. 예?
아, 존나 못 놀아.
얘 완전 짐승이야, 얘.
초식동물이던데?
에?
산짐승이 하나 있더라.
짐승도 아니라 산짐승이 하나 나타났어.
야, 게임이나 하자, 게임!
아, 텐션 올려야 되니까 이제부터 게임해가지고 확 올려버리자.
뭐야, 이게?
아, 그 이미지 게임 하자. 이미지 게임. 오케이?
이미지 게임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세게 갈게요, 그냥. 어차피 다 몇 번 만났으니까. 키스 잘할 것 같은 사람 적어.
어!
하나, 둘, 셋. 진짜.
아, 존나 기분 좋으면서 안 좋은 척 존나.
뭐.
아, 지금 날 찍어, 진짜. 알아서 먹을 거야.
마셔!
아.
야, 춘자 키스 잘한대. 아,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아, 뭐, 지금 그런 말을 해. 누나 해요.
그러면 침대에서 잘 놀 것 같은 사람? 부끄러워. <laughs> 하나, 둘, 셋!
너.
걸렸어!
야, 뭘 잘 놀아, 잘 놀기는 솔직히.
어.
아,
뭐하고 노는 거야? <laughs> 침대에서 뭐하고 노는 건데?
몰라. 마셔라 술이 줄어간다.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자, 내가 다음 내 이미지까지 갈게. 여기서 이성 친구 제일 많이 만나봤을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춘자. <laughs> 춘자 걸렸어.
춘자 걸렸네.
춘자 걸렸어.
그렇지.
춘자 마셔.
잠깐만, 흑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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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흑기사 할게. 흑기사 할게, 흑기사.
<gasps> 아, 뭐야!
아, 나 뭐.
야, 근데 야, 소원 세게 해야겠다.
아, 소원, 소원! 우!
야, 씨, 이거 데킬라 금방 가는데 미쳤네.
야, 소원, 소원!
뽀뽀? 누구한테? 아이씨. 아, 소원이니까. 소원이니까.
나 부끄러워. 나 못 봐.
가만 있어.
아.
어떡해.
아, 미쳤어. 야, 미쳤다. 야, 니네 솔직히 이거 니네 좋은 거밖에 솔직히 안 해. 게임 바꿔.
그래, 맞아.
저거 해. 야, 프라이팬 놀이 한번 해.
핑핑?
아, 오케이, 팅팅.
어, 프라이팬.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프라이팬 놀이.
네, 후라이팬 놀이.
시온 넷.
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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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훈이 둘.
훈, 훈. 시온 둘.
시원, 시원. 춘자 셋. 시원, 시원. 훈이 둘.
훈이, 훈이. 정구, 저, 아이씨.
아, 게임 더럽게 못하네.
아이.
아, 왜 정구라님이 갑자기 나오지?
야, 뭐 누구 이상한 얘기를 해.
아씨.
정보가 누구야?
마음 급해지니까.
아니, 사장님.
야, 너 저기 적당히 조절해서 먹어라. 이거 세가지고 너 이따가 나이트 가면 너 아예 그냥 술 꼬라버린다 진짜로.
알았어, 미안해. 여기요! 형, 형, 형! 노래 이거 말고 따로 틀어주세요. 클럽 노래 요즘. 그거 솔자보이 슈퍼맨 그거 좀 틀어주세요. 예?
아, 그 노래 좋던데.
솔자보이.
You so what are you getting on?
야!
나는 슈퍼맨!
야!
You.
클럽 가고 싶다. 클럽 가고 싶다.
예.
야, 근데 요즘에 클럽이 애들 진짜 많이 간대.
아, 요즘에는 나이트보다 클럽이 더 많이 가더라고.
약간 거기 부비부비 있지.
아, 그래?
아씨.
그 부비 뭔지 알아? 야, 부비부비 미쳤어.
부비부비?
야,
야, 그럼 진짜 클럽 가? 아니, 진짜 춘자 솔직히 얘기해봐. 너 클럽 가고 싶어, 나이트 가고 싶어.
가.
근데 어디 가도 있잖아. 결국엔 우리가 다 먹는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거 하나만 얘기할게. 우리 술 먹다가 춤추다가 따로 집에 가기 없어. 오늘은 네 명이서 끝까지 국밥집까지 갔다가 심하게.
와, 좋은데.
여기 요즘에 제일 핫한 데 야, 할렘 있지 여기.
할래?
할렘 있고 MB 있고.
MB.
안돼?
아, 저기 M2. 그러니까 약간 MB랑 할렘이 지금 제일 핫한데 M2는 요즘에 막 솟아오른다라고 막 얘기했는데 다 알고 있어.
아. 어디 갈래?
MB? MB 가자, MB.
MB 가자, MB.
안돼, 오케이, 오케이, MB, MB,
MB 가자, MB.
MB가 느낌 있잖아.
MB. 거기 웨이터 없잖아. 그 줄 서야 되는 거지.
아니, 지금 줄 많이 서 있는 거 아니야?
에이.
어? 나 줄 서는 거 싫은데.
아, 가자. 아니.
너 아는 오빠 있지 않아?
좀 보고.
클럽에?
있어? 아는 DJ 있어? 준재야?
진짜 있다고?
어? 진짜?
어떻게 있어 거기? 와, 씨. 그러면은 우리도 줄 안 서고 들어갈 수 있나?
콜 때려봐.
아, 그러면은 가서 춘자가 얘기를 하고 우리는 뭐 같이 좀 기다렸다가 그러면은
아. 그래, 그래.
어, 재밌겠다.
만약 되면은 우리 들어가고. 마지막 텐션 딱 올리고 이거 끝이다.
몰라. 나 누가 챙겨주겠지 뭐.
먹어 제껴버리자. 야, 이거 술 다 먹었으니까 좀 텐션 올랐으니까 한번 오늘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 진짜.
가보자, 가보자!
아.
가자 가자 춘자 가자
응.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담배 챙겨.
거의 다 펴놓고서. 야, 씨, 미쳤다, 야.
야, 줄 봐.
야, 씨.
대박.
왜 이렇게 길어, 진짜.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야,
야, 씨, 애들 야, 옷 입은 거 봐, 야.
화끈하다, 여기.
야, 안 춥냐? <laughs>
야, 근데 어차피 우리가 다 먹겠다.
야, 야, 뒤졌다, 진짜, 진짜.
여기.
다 들어간다, 씨.
니네 오늘 다 뒤졌다. 야, 근데 줄 너무 길다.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긴 하겠다.
이렇게.
야, 근데 약간 느낌 있다, 이거.
야, 근데 춘자 어디 갔냐?
춘자, 너 먼저 들어가서 우리 저기 뭐 오빠 저거 얘기해준다며.
아! 어, 전화해볼까?
여기 연락이 없지, 왜?
전화 오겠지. 조금만 기다리면 오겠지.
바로 보내줄 텐데.
야, 저거, 자, 부비부비 댄스 어떻게 이건가, 이거?
아씨, 야, 그렇게 바로 하면 안 돼.
왜?
뭐야, 징그러워.
엄지를 골반에 잡고 해야 돼.
어떻게 잡고, 어떻게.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렇게 막 잡으면 안 되고, 엄지 골반에 대, 이렇게.
응. 골반 대.
나한테 해봐.
저희가 가라, 누나 줄 서요. 새치기 하지 마세요, 누나 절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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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그래서 이렇게 엄지를 딱 이렇게 대.
쑥스러워야겠네.
응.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아, 누나 해봐.
하지 마세요.
이렇게 또 왔어. 아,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오, 야, 씨, 야, 야. 들어가기 전부터 이러면 어떡해.
야, 춘자 이거 뭐 얘기해준다더니 벌써 나왔어.
아, 뭐야?
거기에 뭐 룸은 해주겠지.
가자, 가자!
뭐, 야, 스탬프. 야, 재밌겠다.
이렇게.
우후! 어머. 아, 저 일행인데? 뭐야? 일행 방금 들어왔잖아요. 민자 아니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나 민자 아니에요. 민자 아니야. 봐. 아, 정말. 뭐야? 뭔데?
아, 왜? 나 친구들 다 들어갔는데 지금. 드레스 코드가 어딨어? 나 없는 거 나 알고 왔거든? 이렇게 하면 됐지? 장난까나 진짜. 뭐야? 뭐가 문제인데 진짜! 아, 술 안 취했어. 뭐 술을 취해. 자, 갑니다. 됐죠? 아, 진짜 짜증나게 안... 왜 그래요? 뭔데요? 나 친구 기다려봐. 아, 야! 아, 나 안 들어보내주잖아, 진짜. 짜증나. 아, 뭔데, 여기? 네 오빠 불러봐. 어, 빨리 나와봐. 응?
아, 왜 안 들어와?
아, 진짜.
아, 왜 안 들어?
왜 안 들어와?
계속 기다리는데.
지금 놀고 있는데, 지금.
아, 나 뺀찌 먹잖아, 지금.
어?
말해봐요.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여기 지금 우리 아는 사람 다 있는데 뭐 장난하나, 씨.
아, 들어 보내줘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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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들어와. 아, 뭐 하는 거야?
아, 저기, <clears throat> 얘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
아, 이 쪽팔리게 진짜, 씨.
얘 여자친구.
내 깔인데.
아니, 뭐가 문제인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씨.
아, 진짜 열받네, 진짜. 뭐 하는 건데? 아, 왜? 왜 안 돌아보내주는데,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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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열받게 하는데, 진짜! 아, 딴 애들보다 우리가 더 옷 잘 입었는데, 왜 그러는데, 진짜.
아니, 안에 자리도 많고 한데, 씨발, 왜 안 된다라고 하는 거야.
아?
아, 씨.
야, 됐어.
아, 얘기를 해봐야 뭐가 문제인데.
야, 됐어, 됐어.
어?
아, 나 안 놀래, 그냥. 짜증나.
아, 누나, 이게 안
아, 너 어디가,
아, 짜증나.
딱 가야
아, 너네 들어가.
어디 가지 마. 있어봐, 있어봐.
아, 됐어, 됐어.
아, 있어봐.
아, 씨, 짜증나.
아니, 씨, 뭐 얼마나 대단한 데라고, 씨발, 다 같이 와가지고 한 건데. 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아, 뭐가 문제냐고, 지금.
아, 제대로 얘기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제대로 얘기도 안 해주고.
얘네들은 100일이에요. 에? 100일 기념으로 클럽 온 건데.
아, 좀 답답하네. 알겠어. 그러면은, 그 누나 갔으니까 우린 들어갈 수 있죠. 우리는 상관없는 거잖아, 그러면은. 들어가는 건
아, 왜?
뭐야?
뭐, 왜? 뭔 일이야, 이게?
아니, 아니, 우리도 자세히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냥 우연찮게 지나치다가 우리도 그냥 우연찮게.
여자친구 아니에요.
아니, 아까 춘자, 저기, 우리 아는 애가 있는데, 아까 그 사람은 우리가 진짜 몰랐던 사람이고.
아니, 무슨 일인데? 에? 어?
아, 짜증나.
누나! 너 뭐야, 이거?
누나 춘자, 뭐, 세리 누나야?
뭐야, 이거?
민자 아니에요.
아, 뭐야? 아, 누나 맞아? 아, 씨, 언제 옷을 쇼핑을 해왔어?
아, 씨발.
아니, 씨.
왜 자꾸 막는데, 진짜! 어?
아, 이거 참,
아, 진짜 잠깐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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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씨.
아, 진짜 열받네? 아, 뭔데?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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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뭔데, 진짜 맞짱 뜰래, 진짜?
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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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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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진짜. 아, 나와봐, 진짜.
아이씨.
아, 뭐 얼마나 대단한 데인데, 진짜. 아, 진짜.
누나, 누나, 누나.
아, 근데 그냥 됐어, 됐어, 나이스 가, 그냥 됐어.
아, 진짜.
아, 됐어, 됐어.
아이, 아, 씨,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마. 됐어, 됐어. 아, 미안해.
아니, 씨, 뭐 보여줄 거 다 보여줬고, 민증 보여줘, 옷 보여줘, 우리 옷 입은 거 다 봤어. 다 그렇게 맞는 건데. 잠깐만.
왜? 응? 뭐야 이거?
이거 뭐, 나봐. 이거 이름이, 잠깐만.
아, 왜, 뭔데?
이거 이찬미 뭐야?
어? 이찬미?
다른 사람 건데?
몇 년생이라 그랬어, 우리한테?
응?
너 씨발 우리랑 동갑이야?
86이네?
어?
너 우리랑 동갑이었어?
아, 뭐 누나라며.
잠깐만, 이 사진.
아, 뭐야?
아, 뭐, 씨발! 니들도 속였잖아!
아니, 씨발! 동갑한테 누나라고 내가 계속한 거야?
아이씨.
너 혹시
뭐?
선중고등학교 이찬미?
뭐? 어? 너 뭐? 어?
뭐야? 뭐야?
너! 잠깐만!
뭐야?
나 조정구.
너 1학년 3반 전학생?
뭐야?
너 이찬미야?
뭐야 얘? 둘이 아는 사이야? 어, 얘 봄, 얘 시온인데?
대박.
얘, 아니, 얘 조시온인데.
야, 나 너를 몰라봤다.
나도 몰라봤어.
뭐야 얘?
나 전학 오자마자 내 짝꿍이었던 친구 맞지?
맞아.
와, 미치겠다.
뭐야?
<laughs> 대박, 진짜.
얘 둘이 아는 사이야 그러면?
우리 따로 잠깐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은 우리 먼저 갈게. 응. 미안하다, 영남아. 일로 와봐, 찬미.
어이씨.
대박.
야, 누나가 아니지? 존나 천생연분이네. 맞죠? 존나 신기하네. 씨. 잘됐다, 진짜 춘자랑 둘이 있어야겠다. 야, 춘자야, 너 나와. 밖에 있을게. 알았어? 알았어? 나와, 기다릴게. 어. 안 가, 씨발.